네, 구글 평점이 좋아서 들어온 가게입니다. 피넛 타이 푸드라는 곳인데요. 일단 똠양 라이스를 하나 시켜봤습니다. 네, 여기 주요 메인 해변 도로는 다 이렇게 해변 바로 옆에 골목길이 계속 이렇게 쭉 이어지는 약간 골목길 감성이 있는, 이 주변으로 뭐 식당, 다이빙샵, 오토바이 렌털샵 이런 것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중간중간 뭐 건물 없이 나무 위주로 되어 있는 것도 좀 있습니다.